약 없이 혈압 낮추는 생활 꿀팁이 있다고? 당장이라도 실천하고 싶어. 그런데 그게 가능한 일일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정말 혈압을 약을 먹지 않고도 조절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약 없이 혈압을 낮추는 데 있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생활 습관과 관련된 이야기, 과학적 근거, 그리고 인문학적 배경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혈압이란 우리의 심장이 몸 구석구석으로 혈액을 보내기 위해 만드는 압력이에요. 그런데 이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혈관이 부담을 느끼고 건강에도 위험 신호가 켜지죠. 그래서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으로도 불려요. 하지만 약 없이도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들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지혜와 현대 과학이 밝혀낸 사실들을 함께 나눠볼게요. 첫째, 심호흡의 힘, 즉 마음을 다스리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매일 숨을 쉬지만 제대로 된 심호흡을 해본 적은 몇 번이나 될까요? 심호흡은 혈압을 낮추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예요. 심호흡은 복식호흡이라고도 하는데 복식호흡을 하루 십에서 십오 분씩 실천하면 혈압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들어가게 합니다. 이런 깊은 호흡은 스트레스 감소와 혈압 안정에 효과적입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냐고요? 네. 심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박수를 안정화합니다. 특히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육 초간 천천히 내쉬는 사, 육 호흡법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인문학적 시선으로 봐도 명상을 통해 자신을 다스리던 동양 철학자들 혹은 차분히 호흡하며 평화를 찾던 서양의 수도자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들의 삶에는 이미 혈압을 낮추는 지혜가 담겨 있었답니다. 둘째, 자연의 선물인 음식 조합의 마법이 있습니다. 자연치유법은 주로 마늘, 생강, 레몬 등 자연식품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늘은 혈관 확장에 도움이 되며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들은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시금치, 고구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고등어, 연어 등 생선류, 식이섬유가 풍부한 현미, 잡곡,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베리류, 토마토, 마그네슘이 풍부한 견과류 등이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짜게 먹는 것은 피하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은 정말로 약이 될 수 있어요. 추천 음식 조합을 보면 바나나와 요구르트 조합이 있어요. 바나나의 칼륨과 요구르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올리브 오일과 토마토 조합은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자 혈관 건강을 위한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이것도 과학적 근거가 있지요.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폴리페놀은 혈관을 이완시키죠. 이런 성분들은 연구에서도 혈압 개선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 즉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기입니다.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등을 통해 일상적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충분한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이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해 금연은 필수, 과도한 음주도 필수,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 그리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혈압 측정과 기록을 꼭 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마음이 편안할 때 혈압도 낮아지죠. 실천 방법은 감사 일기 쓰기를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매일 감사한 일을 적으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자연과 교감하기, 즉 숲이나 바다처럼 자연 속을 걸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혈압도 낮아지지요. 이걸 인문학적 시선으로 보면 너무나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시인 윌리엄 워즈워스는 자연 속에서 시를 쓰며 평온함을 찾았다고 하죠. 월든이란 유명한 책으로도 나와 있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은 본래 자연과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고혈압의 역사와 교훈을 알아볼까 해요. 고혈압은 왜 생겼을까요? 그리고 언제부터 문제로 여겨졌을까요? 고혈압의 역사는 인류의 현대화와 함께 발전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에 혈압 측정이 가능해지면서 본격적인 연구가 시작되었고 현대에 이르러 생활습관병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절 사람들은 혈압을 낮추기 위해 약초를 사용하거나 차를 마시며 몸을 조율했답니다. 현대에 와서도 이런 자연의 방법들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이 과학으로 증명되고 있어요. 혈압을 낮추기 위한 생활 습관은 한 번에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해요. 물 한 잔 더 마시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걷기 같은 사소한 선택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혈압을 낮추는 핵심 비결은 또한 꾸준함입니다. 단기간의 노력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